안녕하세요. 그냥 편하게 들어요. 편하게. 우리끼리니까. <laughs> 저기, 사실은 오늘은 안 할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남 앞에서 다른 분하고 몇 마디 한다는 게 조심스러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저기 밴드나 올려주니 내가 조심스러워서. 다행히도 어떤 분은 법문자 한다고 한번 찾아왔대. 그래서 혹시 회주 스님 아니냐고 했더니 <laughs> 뭐 잘 모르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분위기가 이런데 짧게 그래도 해주시면 너무 짧다 그러는데 길으면 재미없잖아요, 솔직히. 예, 그리고 여러분들 부처님 말씀 중에 이걸 자주 경에서 강조해요. 뭐냐면 부처님 말씀 적어놓은 게 경이잖아요. 뭘 강조하냐면 가변과 나변을 나누지 말라. 그러니까 쉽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너와 나를 나누지 말라. 분별심 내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를 내세우지 말라. 이걸 다른 말은 무아요. 나가 없다는 거. 무 없을 무자, 나자. 내가 없다는 거. 나를 내세우지 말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항상 한 게 없다. 무상. 영원한 게 없어요. 근데 우리는 막, 여러분들, 나도 좀, 나는 좀 싸움 많다가 어떻게 욱하면 몇 마디씩 해요. 근데 요즘은 뭐, 네. 근데 가끔 뒤에 보면 특히 말싸움 많이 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쵸? 내가 먼저 얘기했어요. 구시화하면 필가엄수라고. 말은 구, 입구자, 화, 화근의 필가엄수, 화근의 원인이니까 필히 말을 엄수할 필요가 조정을 잘하는 뜻이고 얘기하는데, 부처님은 항상 말과 분별심과 나를 내세우지 말라고 항상 얘기해요. 근데 그게 안 돼요. 왜 안 되냐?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주위의 환경, 엄마 아버지의 환경, 학교 배우면서 환경에 의해서 많이 지배받아요. 우리 어른들이, 특히 아이들은 어른들에 의해서 모든 걸 영향을 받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삶이 순수하고 아주 그렇게 살았다면 애들도 진짜 순수할 때 그렇지가 않아요. 이 세상이 너무 복잡해지다 보니까 나와 남을 구분을 많이 하고 말을 막 하고, 우리잖아요. 운전하다가 지나가도 살짝만 긁히려고 했는데도 문 열고 막 쌍시옷을 꺼내면서 뭐라 하잖아요. 결론 나는 것도 없어요. 그냥 지나가는 일인데. 그래서 항상 부처님은 말을 항상 조심해라. 말의 화근의 원인은 거의 90%가 말에서 오는 원인이다. 항상 말을 조심하고, 그리고 항상 스스로가 말 조심하는 방법을 터득하라고 했어요.
이게 우리가 트러블 있는 거. 그래서 항상 트러블이 있다 보면 우리가 지나가다 듣고 트러블 있는 거 보면 내가 잘 무아, 나를 잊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잘났어, 네가 잘못 났어. 계속 그거 갖고 강조해요. 그러다 보면 무슨 지금 A라는 하나 때문에 트러블이 생겼는데 얘기하다 보면 3년 전, 무슨 몇 년 전 다 나와요. 그러면은 그게 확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나를 내세우지 말고 그 상황, 저스트 여기서 싸움이 나면서 요까지만 가서 싸움해라. 요까지 그래 결론 나지. 여기서 요 일 때문에 트러블이 생겼는 싸움이 났는데 얘기하다 보면 지나가다 보면 뭐 3년 전 얘기, 야 네가 밥 샀는데 안 샀다는 둥, 네가 뭐 했다는 둥부터, 야 우리 집에서 결혼식 있는데 내가 3만 원, 10만 원 빌려줬는데 니는 5만 원 빌려줬다, 별 얘기 다 나와요. 그러면 절대 우리는 있잖아요, 화합이 안 되고 계속 끝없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가변과 나변을 분별하지 말고, 네가 잘난다 내가 분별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그거 가지고 대화를 나눠라. 그러면 단순하게 된다. 우리 안 그러잖아요. 싸움하다 보면 어떻게 기억도 3년 전, 7년 전, 10년 전 얘기 돼요. 그리고 그 충격이 컸는지 그러다 보면 절대 해결이 안 된다. 절대 나변과 가변을 분별하지 말라. 이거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분별심을 내지 말라, 이 말하고요. 그리고 이 재산 가지고라든지 뭐 가지고 먹는 거 가지고 뭐라고 이렇게 싸우는 거 보면, 트러블 있는 거 보면 그게 영원하게 듣다 보면 영원하고 생각해요. 절대 항상 그래서 부처님은 무상, 영원하지 않다는 걸 항상 알고 있어라. 그러면 모든 게 좀 마음이 번나게 수월해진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무아, 나를 절대 내세우지 마. 내가 잘났는데 네가 잘난다면 끝이 없으니까 절대 나를 내세우지 마. 알고 보면 똑같은 동등한 사람이고 중생이다. 그리고 그 덧붙여서 거기다 하면 자비희사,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 희생하는 마음, 그런 마음만 있으면 절대 트러블은 없어요. 이 세상에 부처님이 계속 강조하는 것은 입도 조심하고, 그 다음에 너와 나를 구별하지 말고, 분별심 내지 말고, 나를 내세우지 말라고 하면서 그게 잘 안 돼요. 다 사실 이거 이런 말도 나를 내세운지 몰라. 왜냐면 내가 잘하는 걸 하잖아. 근데 어차피 이건 상황이니까 이거는 트러블을 위한 내세운 건 아니잖아요. 신도님과 나의 관계성과 나의 말 듣고서 신도님들이 번뇌가 없어지고 마음이 조복되고 변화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와 같이 부처님은 절대 나를 내세우고 너와 나를 구별하고 말을 막 앞세워서 그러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부처님은 삼특상도 얘기해요. 이게 무상, 항상하다는 생각하에 얘기하고 행하고 살면 살다 보면 고가 발생해요. 고가. 고통이 오는 거예요. 고통이 오는데 우린 그렇잖아요. 영원하길 바라잖아요. 영원한 게 없어요, 사실은. 찰나상 찰나면. 바위에도 알고 보면 큰 바위가 있다면 그게 영원한 것 같잖아요. 많은 시간 바위가 이만큼씩 따라오고 파리도 앉았다, 뭐 했다, 새도 똥싸가 변화가 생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영원한 거다 생각하는데 그게 많은 세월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니까 그게 영원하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영원하다고 항상하다고 세상이 항상하고 뭘 거 항상하고 뭐가 항상하다고 생각하면 그게 고통이 온다 이런 말을 해요. 고통이 오고 그리고 이렇게 삼특상에다 무상 항상하다는 생각, 고통이 온다는 생각, 그래서 상, 무아를 나를 내가 가장 잘났고 내가 대단하고 우리 집이 잘 살아 뭐가 하면 그러면 항상 트러블 메이커가 될 수 있으니까 말과 분별심과 나라는 것과 내 시간을 가능하면 상대편을 대해서 자비에서 배려하면 살아라. 그러면 모든 관계성에서 너와 나의 관계 모든 우리가 90% 이상의 번뇌가 관계성에서 힘들어서 그러는 거예요. 알고 보면. 근데 그러면 그것만 잘하면 관계성이 많이 회복되니까 모든 면에서 내가 좋아지고 개선되고 발전한다. 이런 말씀을 자주 강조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처도 되겠지만 부처님의 말씀은 경요건 내용을 보면 사람들은 막 마음을 얘기하니까 물질이 나쁘다고 계속 착각해요. 절대 어느 경이든 경이 많아요. 부처님 말씀은 경이지만 중국 가서 만들어진 경도 의경이라는데 그것도 뭐 경에 포함시키더라. 그런데 그런 내용을 보면 다 마음 얘기를 해요. 마음 얘기를 하고 뭐 말하는 것도 다 마음인데 마음에서 일어나서 말이 진행되고 행동이 다 옮겨지잖아요. 근데 이게 알고 보면 절대 경에서 있잖아요. 마음을 얘기하되 물질이 나쁘다 얘기는 절대 안 해요. 근데 사람들은 물질은 나쁘다고 절대 이 세상은 물질이 있어야 살아가요. 여러분들 옷 써보세요. 추워서 이런데 못 견디해요. 그와 같이 물질을 항상 돈을 벌고 월급도 받고 요즘 얘기하면 그 다음에 사업도 하고 너에 맞게 생활하되 물질이 절대 나쁜 게 아닌데 물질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그 물질의 영향에 의해서 모든 선한 게 오고 그 물질에 어떻게 쓰냐에 따라 악한 게 오니까 물질을 잘 써라. 그리고 월급 저기 옛날에 부처님 제자가 내가 가정을 가지고 있는데 돈을 푸냐 물어봐요. 그러면 너가 가정을 가지고 있는데 옛날에는 뭐 월급이 그런 게 없었겠죠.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옛날 부처님 당시에는 물물 교환일 수도 있고요. 너가 돈을 벌어야 가정을 건설하는데 네가 돈이고 물질이고 버는 데서 일정 부분은 베풀어라 이렇게 나와요.
그게 왜냐, 왜 베풀려냐면 베푸는 가운데 무아, 나라는 거가 좀 낮춰지잖아요. 무아를, 나를 낮추는, 무아라는 걸 느끼고 나를 낮추다 보면, 베풀다 보면 나를 낮추다 보면 고통이 없어져요. 고통이 없어지면 좋은 말이 나와요. 좋은 말이 나오다 보면 내가 주위에서 그렇게 공덕을 짓고 마음을 쓰다 보면 내가 더 덕이 있게 되고 변화가 생기고 행동이 변하고 마음 쓰는 게 변하다 보면 내가 주위에서 존경을 받다 보면 내가 나름대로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서 누구를 리더 이끌 수 있는 그런 게 역량이 되겠죠. 여러분들 아무튼 다시 얘기하지만 말을 조심하고, 말을 조심하면 금방 안 되니까 연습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언저고 얘기했죠. 여러분들 사경할 때 부처님 말씀만 경 뺏기고 100개 싸잖아요. 써서 올릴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거 고칠 부분이 있으면 계속 써서 잘 안 돼요. 이 써서 막 쓰고 외우고 막 노래가면 잘 안 바뀌니까 첫째 막 써서 내가 누구한테 욕을 잘해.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욕을 계속 쓰는 거야. 두 장에 세 장 써서 여기다 올려요. 올리면 그걸 태워드려. 그것도 공덕이 되고 업이 녹을 확률이 높으니까 항상 사경할 때 부처님 경을 하지 말고 부처님 경하면 좋겠지. 하지 말고 부처님 경 반 쓰고 A4 용지 하나 한다면 반 쓰고 그다음에 반은 내가 업이 녹을 내가 누구한테 막 욕을 한다면 그걸 없애야 된다. 그런 욕하지 말자, 욕하지 말자. 내가 누구한테 영식이 아빠한테 욕하지 말자. 그래서 계속 쓰는 거예요. 쓰다 보면 그게 몸이 배요. 배서 내 거가 돼요. 그리고 절대 여러분들 업은 지어진 업은 내가 누굴 때렸다. 때려 싸움 났다. 크게 싸움 났다. 그러면 그 업은 없어지진 않아요. 단 하나 많은 세월은 잊혀지지. 잊혀지는데 그게 이게 아뢰야시 바왕가 속에 잠재돼 있는데, 제가 있는데 여러분들 잠재 있는 단 하나 이렇게 하면 그 잠재의식에 가 있는 거를 업은 안 녹아요. 잠재의식 속에 있을 뿐이고, 그거를 같은 반복을 두 번 다시 않는 게 업을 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누가 나 때렸는데 우리가 때린 거 속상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당시 너무 괴로운데 많은 세월 지나면 없어지잖아요. 잊혀지잖아요. 잊혀지고 업을 녹는다 생각할 수 있지만 씨앗은 있어요. 그 때린 그거는 있는데 단 하나 우리가 업을 녹인다 참회진언하고 뭐 108번 1080번 저러잖아요. 그거는 뭐냐면 알고 보면 부처님 말씀하셨듯이 두 번 다시 같은 일을 반복한다는 거에 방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나이 먹으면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같은 실수를. 근데 부처님은 한 번뿐이 실수 안 해요. 그 차이니까 여러분들 항상 업을 녹인다는 것도 그런 식으로 항상 내가 열심히 참회진언 108배 기도해서 업을 놓고 업장소멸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거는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안 한다는 전제하에 기도를 해야 그게 반복이 없어져요.
저도 순간순간 저도 이렇게 혼자 조용히 살 때는 경우를 보면 아, 내가 공부 다 잘 됐어 그렇게 생각했는데 화계사 와서 보니까 선방 다니다 보고 그랬다고 경만 보다 그렇게 공부 됐었는데 화계사 보니까 경계마다 부딪히는 거예요. 요즘은 조금 사람 된 것 같아. <laughs> 배려 좀 알고 말이 그래 내가 배려 잘한 것 같은데 실제 경계고하고 부딪혀 버리면 배려가 안 돼요. 그럴 때 진짜 배려하는 게 배려인데 그게 안 되더라고. 여러분들 다시 얘기하지만 말, 그 다음에 항상하다는 건 없으니까 항상하다는 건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있다는 걸 강조하면 절대 세상 이치가 힘들어져요. 아, 누구한테 좀 쓴소리 들으면 어때? 넘어가면 돼. 나 어제 쓴소리 들었어요. 그래서 넘어갔어요. 내가 부족하니까. 내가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근데 어떤 분은 저기 뭘 조그맣게 사람 다루는 일을 하는데 옛날에 성격이 강했나 봐요. 보살님 얘기하더라. 강했는데 강하고 강할 때 소리 지르고 막 뭐라고 할 때는 잘 따랐는데 그냥 부처님 믿으면서 좋은 말만 하니까 잘 업신여긴 것 같아. 업신여기는 게 아니고 당신이 뭔가가 잘못 하시면다 하면서 잘못 얘기돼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지. 절대 업신여겨도 나중에 그 사람한테 다가와요, 결론은. 순간적으로 상대가 판단 못해서 업신여겨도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말 항상한 게 없다는 거, 나를 내세우지 말라는 거, 그걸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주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다 노력합니다. 감사합니다. 네.